안녕하세요. 케타제로의 박이슬입니다. 지금부터 오구설명서 시작합니다.
웃는 게 예뻐요.
입이 제일 커. 이국적인 외모.
키도 짱 커. 왜 이렇게 예뻐? 소금쟁이.
키가 나보다 큰 것 같아.
좀 키 크다. 매력. 도날드 덕.
귀여워요.
넓은 마음만큼 넓은 어깨. 흰색보다 황색이 잘 어울리는 여자.
이목구비가 뚜렷한 이슬.
난 너무 착해.
근데 진짜 착해. 착한데 또 이쁨.
진짜 섬세해.
자, 마술. 어? 자, 마술.
안녕하세요. 케타제로의 박이슬입니다. 와.
와.
어, 마지막에 마술이 아니라 강민이 오빠가 작은 거예요.
아니에요.
키가 백칠십이거든요. 그리고 황색보다 아, 흰색보다 황색 말고 황색보다 흰색에 어울립니다.
아니, 흰색보다.
<laughs> 그리고 네, 입이 커요. 이거는 유전이에요. 어쩔 수 없어요. 네, 그래도 <laughs> 좋은 얘기 해준 멤버들한테 고맙고 저희 케타제로 앞으로 많이 사랑해주세요. 지금까지 오구설명서였습니다. 안녕.